평생 일본 혐한에 세뇌받아왔던 일본 선수가 한국 도착 후 10초 만에 어이없었다고 합니다. 모든 일본인들이 한국을 싫어하는 것은 아니지만 일본 내에서는 아직까지도 일본 극우파들의 혐한 시위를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일반 넷 우익들의 사상적 기반이자 옛날부터 그래온 일본의 고유의 문화인 반한, 혐한 서적 문제들의 시초격이라고 볼 수 있는 혐한류의 발행부수는 2014년 기준 총 100만 부 팔렸을 정도로 일본에서 혐한은 당연한 것인데요. 사실 이런 류의 책들은 객관적 사실에 기초한 내용이 아니라 단순히 반한 감정을 조장하기 위해 말 그대로 왜곡과 날조로 꽉 채운 책입니다. 그런데 한국인의 입장에서는 터무니없다고 보는 내용들을 반한류, 혐한류의 내용을 접하는 일본인은 무분별하게 왜곡된 인식을 가질 수 있습니다. 더하여 일본 방송 매체 또한 반한 감정 조장을 목적으로 한국과 한국인에 대해 터무니없는 왜곡된 내용을 전파하는 경우가 태반입니다. K-팝으로 한국을 좋아하는 일본인들도 많지만 이러한 영향으로 잘못된 정보로 한국을 싫어하는 일본인들이 존재하는데요. 하지만 그런 일본인들이 한국을 우연히 방문한 이후 자신이 알던 모습과 다른 한국의 모습에 그동안 잘못된 편견을 싹 깨부수고 한국을 좋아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이러한 현상은 비단 일반 일본인들뿐만이 아닌데요. 최근 2024 메이저리그 월드투어 서울 시리즈에 참가를 위해 한국을 방문한 야마모토 요시노부가 그 주인공입니다. 그는 일본에서 태어나 일본 학교를 다니고 일본에서 프로야구 선수 생활을 지내며 일본 프로야구 사상 최초로 2년 연속 투수 5관왕, 3년 연속 4관왕, 3년 연속 사와무라 상, 3년 연속 퍼시픽 리그 MVP 수상을 달성한 선수입니다. 그래서 누구보다도 혐한에 대해서 세뇌를 당했던 선수였습니다. 하지만 2023 시즌이 끝나고 샌디에이고에 들어오면서 이번 한국 투어를 통해 그 세뇌가 완전히 깨끗이 씻겨져 버렸다는데요. 그가 왜 이번 한국 투어를 통해 180도 변한 것인지 생생튜브를 통해 알아보겠습니다. 한국 투어를 다녀온 이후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김하성을 둘러싸고 있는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한국을 몰랐다면 몰랐지. 한번 한국에 경험한 샌디에이고 선수들은 한국에 대해 궁금하고 알고 싶은 것들이 많았는데요. 그러한 것들을 김하성에게 물어보느라 김하성은 샌디에이고에서 단숨에 인기스타가 된 모습이 포착되었습니다. 김하성 주변으로 모인 샌디에이고 선수들의 대화 내용은 이러했습니다. 한국에서 한우를 먹고 힘이 났다. 한우뿐 아니라 그곳에서 밑반찬으로 나온 각종 반찬들도 이름이 뭔지, 미국에서 한식을 어디서 먹을 수 있는지 등등 물어봤습니다. 미국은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맛집하고는 거리가 있습니다. 한국을 방문하면 한 집 건너 한 집에 식당이 있고 가까운 거리에 맛집들이 즐비한 반면 미국에서는 한국에서 경험할 수 있는 다양한 맛집이 그리 많지 않습니다. 잘하는 맛집이 없는 건 아니지만 가깝지도 않은 데다 가격이 만만치 않습니다. 영양균형이 잘 이루어진 음식을 먹기 위해서는 많은 돈을 지불해야 합니다. 또한 미국은 팁 문화가 형성되어 있어 식당 음식비와 세금을 포함해 팁까지 계산하면 음식값의 30%를 추가 지불해야 하기 때문에 외식비는 한국에 비해 2배 이상 지불해야 합니다. 그렇다고 한국 식당들이 불친절하지도 않기 때문에 샌디에이고 선수들은 한국 식당에서 맛과 손님 대접에 큰 만족감을 느낀 것입니다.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돈을 잘 버니까 가격을 신경 안 쓰지 않을까 싶지만 이건 가격만의 문제가 아닙니다. 선수들은 적정 가격의 맛과 영양까지 사로잡는 한식을 더욱 선호하는 것입니다. 한식만 이었다면 이렇게 선수들이 김하성을 둘러싸지 않았을 것입니다. 샌디에이고 선수들은 한국에서 아이들이 혼자 학교에 등교하는 모습에 깜짝 놀랐는데요. 특히 선수들의 아내들이 너무 부러워했다고 합니다. 선수들과 아내들은 짧지만 한국에서 여행을 즐겼는데요. 그때 혼자서 학교를 등교하는 아이들을 보고 깜짝 놀라며 주변에 아이의 부모님이 없는지 걱정하기도 했다는데요. 한국은 여행자가 유럽이나 동남아처럼 소매치기와 강도를 만나는 것은 거의 있을 수 없은 나라로 치안을 장점으로 볼 수 있습니다. 선수 아내들은 이런 한국의 모습에 대해서 한동안 극찬하며 이곳에서 살아보고 싶다며 선수들에게 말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일상생활 말고도 경기 중에도 선수들은 한국을 극찬했습니다. 그건 한국 사람들이 흥이 좋아서 야구 경기도 흥겹게 즐긴다는 것인데요. 옆나라 일본만 하더라도 남의 눈치 보거나 눈치를 주지만 한국은 야구장에서 선수와 팬들과 함께 즐거운 경기 문화를 즐기고 있습니다. 20일과 21일 이틀간 미국 프로야구 메이저리그 2024 시즌 정규 리그 개막전 서울 시리즈가 치러졌을 때 미국 일간 뉴욕타임스가 한국의 야구 문화를 조명해 화제였습니다. 뉴욕타임즈는 소리 지를 준비를 하라, 한국에서 야구팬이 되는 법이라는 기사를 통해 한국의 열띤 응원 문화를 소개했습니다. 뉴욕타임즈는 미국 야구장에선 대개 차분한 분위기가 이어지는 반면 한국의 야구장은 감각 과부하 상태가 이어진다고 설명했습니다. 한국에선 북을 두드리는 응원단과 춤을 추는 치어리더의 응원 열기가 뜨겁게 이어지며 선수마다 각자 응원가가 따로 있어 신인을 포함한 모든 선수들이 스타급 응원을 받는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뉴욕타임즈는 미국 야구팬들은 점수차가 크게 벌어지면 실망하고 경기장을 떠나곤 하지만 한국 야구팬들은 끝까지 자리에 남아 응원가와 구호를 외치며 격려한다라고 말했습니다. 한국의 야구 응원은 샌디에이고 선수들한테 신선한 충격으로 다가왔었는데요. 그동안 미국에서 차분하고 긴장된 분위기였는데 한국은 선수 한 명 한 명 응원하는 분위기에 선수들까지 힘이 난다고 했습니다. 그렇다고 한국 팬들이 무작정 선수들에게 무례하게 행동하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 팬들은 매너가 좋았습니다. 공항에서 선수들이 입국했을 때 팬들은 선수들에게 위험이 될 만한 행동은 일절하지 않으면서 선수들을 향해 열광했었죠. 또한 LA 다저스 선수들은 보디가드를 동행하지 않고 지하철을 타고 명동으로 이동할 정도로 한국 야구 팬들은 본보기가 되는 행동들을 보여줬습니다. 한국 야구의 이런 선수들을 배려하면서 응원하는 문화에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감동한 나머지 미국에서도 하지 않은 팬 서비스를 해 미국 야구 팬들의 질투를 받기도 했었습니다. 선수들은 얼마나 재미있고 편안하게 한국을 즐겼는지 또 한국이 얼마나 좋은 나라인지 서로 김하성과 이야기하느라 김하성은 한국 투어 다녀온 이후 선수들 사이에서 인기 스타가 되었다고 하죠. 이 때문에 선수들은 SNS를 통해 팬들에게 감사 인사를 남겼습니다. 마스이는 한국 팬분들이 정말 열광적으로 응원을 해주시고 샌디에이고의 공격대도 많은 응원을 보내주셔서 감사하다고 적었고 한국에서 데뷔 첫 안타를 신고한 샌디에이고 외야수 메릴도 코리아 감사합니다고 한국 팬들에게 고마움을 전했습니다. 이처럼 샌디에이고 선수들은 한국 투어 다녀간 이후 한국의 좋은 추억을 넘어 현재까지도 한국을 그리워하고 있는데요. 그런데 이번 한국 투어에서 샌디에이고 선수들만 한국에 대한 편견을 지운 것이 아닙니다. 한국을 방문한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그동안 한국에 대해서 잘못된 편견을 갖고 있었습니다. 일본에서 혐한 서적이나 뉴스는 어렵지 않게 볼 수 있었기에 야마모토 요시노부도 한국에 대해 잘못 알고 있었습니다. 요즘은 일본에서 K-팝 좋아하는 일본인이 많으니까 혐한 콘텐츠가 없어진 거 아니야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혐한 콘텐츠가 아예 사라진 것은 아닙니다. 여전히 주류 사이트를 벗어난 인터넷 변방과 케이블 채널 등에서는 큰 규모로 존재하고 있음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알게 모르게 한국에 대해 부정적으로 생각했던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이번 한국 투어로 한국과 한국인에 대한 편견이 무너졌습니다. 한국인들은 불친절하고 한식은 맛없을 것이라 생각했었는데요. 하지만 인천공항에 들어오는 순간부터 그의 편견은 순식간에 사라지고 말았습니다. 질서정연하고 친절하면서도 자신을 응원해주는 한국 팬들의 감동을 받았고 선수단들과 먹은 한식은 그동안 내가알던 한식 정보들과는 달리 정갈하면서도 선수들에게 필요한 영양소가 골고루 들어간 요리들이었습니다. 또한 길거리나 관광지는 너무 잘 정리되어 있어서 재밌게 즐거운 시간을 보냈었습니다. 그래서 야마모토 요시노부는 자신이 그동안 잘못된 교육으로 한국을 잘못 살았다는 것을 깨닫고 더욱 한국 투어에서 한국 팬들에게 사과의 마음으로 팬 서비스를 해주려고 노력했었던 것이었죠. 야마모토 요시노부 외에도 한국을 더욱 사랑하게 된 선수가 있습니다. 그는 김하성의 동료인 다르비슈인데요. 다르비슈는 자신의 10년차 열혈 팬이 운영하는 카페에 인천공항을 통해 입국하자마자 카페로 찾아간 것은 유명한 일화입니다. 하지만 다르비슈는 이 일화 말고도 한국에 많은 애정을 드러낸 적이 있었습니다. 그는 과거 혐한 발언을 한 일본 네티즌에게 일침을 가한 사실이 있습니다. 다르비슈는 7일 자신의 트위터에 오늘 통역, 트레이너와 함께 한국 요리를 먹으러 왔다는 글과 함께 한국 H사의 맥주와 함께 김치, 쌈장 등을 비롯한 한국 음식을 먹고 있는 사진을 올렸습니다. 닷새 후 이를 본 일본인은 다르비슈의 더러운 한국 음식이나 먹고 있으니 성적이 그 모양이지 반성하라는 글을 올렸습니다. 이에 다르비슈는 당신은 35세나 돼서 뭐하는 짓인가 좀 더 성숙해지길 바란다고 쓴소리를 했습니다. 혐한 발언을 한 이 네티즌의 트위터 프로필엔 35세 남성, 한국인은 말을 걸지 마세요. 얽히기 싫습니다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러자 혐한 글을 올린 일본인은 또다시 사실을 말하면 화내는 게 꼭 한국인 같다. 일본이 싫으면 떠나라는 글을 올려 무개념을 인증하는 답장을 보냈으나 다르비슈는 더 이상 대꾸하지 않았죠. 두 사람의 이 같은 대화를 접한 네티즌들은 다르비슈의 의연한 대처에 놀라워했습니다. 무시하거나 흥분하지 않고 따끔하게 잘 대처했다. 한국을 비하했다고 자국 네티즌에게 쓴소리를 할 줄 아는 개념 있는 일본인이라며 긍정적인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 투어 이후 샌디에이고 선수들 모두 한국에 푹 빠졌습니다. 샌디에이고 선수들 김하성에게 한국말도 물어보고 음식이나 문화에 대해서 궁금한 걸 물어보기 바쁩니다. 샌디에이고 선수들이 다시 한번 한국 투어로 한국에 올 수 있길 기대하며 영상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생생튜브 영상 제작에 힘이 됩니다. 꼭 부탁드립니다.